아침 묵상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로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경쟁에서 사랑으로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휴일을 맞아서 목회사관학교 준비와 일정 조율을 하고 오후에는 오랜만에 쉼을 가졌습니다. 스승의 날이라고 가져온 후배들과 제자의 선물이 내게는 어색합니다. 소중한 나를 키워주신 스승님들이 계셔서 오늘도 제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세워지는 것은 부모와 형제와 친구와 이웃 그리고 스승을 통해 세워지는 것이며 그 어떤 것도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깡패에게도 스승이 있듯 누구에게나 스승이 있습니다. 다만 자신이 인정하지 않을 뿐입니다. 나에게도 그렇게 소중한 스승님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러나 젊은 날 교만 덩어리가 되어 스승님들을 소중히 대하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스승님의 은혜가 소중하건만 늘 순번에서 밀려나 제대로 섬겨드리지 못하고 있어 죄송한 마음입니다. 목회사관학교 십일 주차 수업의 날 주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본문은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앞에서는 베드로와 안드레, 뒤에서는 요한과 야고보를 부르고 계십니다. 먼저 십육, 십칠 절에 보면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여기 보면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아, 예수님의 초청 대상이지요. 예수님은 이들이 그물 던지는 것을 보셨다 그랬습니다. 어, 그들이 그물 던지는 모습이 어땠을까요? 대충 던지고 뭐, 어, 그냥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 것 같지요. 이 느낌상. 또 그들은 어부라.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부였던 시몬과 안드레를 주님이 부르셨고 그 부르심의 목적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 하겠다고 하십니다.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닌 사람을 낚는 어부로 그들의 방향을 바꾸시는 거죠. 주님의 부르심은 분명한 목적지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위대한 사역의 주역으로 하나님의 동역자로 쓰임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님이 왜 이들을 부르셨을까? 본문에는 그물 던지는 것을 보셨다라는 구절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들이 생업의 현장에서 땀을 흘리며 최선을 경주하는 모습을 보셨다는 거지요. 자신의 주어진 사명에 헌신한 이들을 주님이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자리, 나에게 맡겨진 일, 그런 것들이 힘드냐 힘들지 않느냐 좋으냐 좋지 않느냐를 뛰어넘어서 그 일에 정말 최선을 경주하고 최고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모습들, 땀 흘리는 모습들 속에서 주님의 새로운 콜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고기를 낚는 일은 어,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낚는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멸망의 길로 치닫고 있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부르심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자신을 위한 일이 아닌 사람 낚는 일에 이들을 초대하신 것입니다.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부름을 받습니다. 부름을 받는 일은 매우 소중한 일이죠. 무엇을 위해 부름받았는가, 소명이 있는가, 그것은 그 사람의 내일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저를 돌아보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신학을 시작할 때 아무런 소명이 없었습니다. 내 꿈이 좌절되었을 때, 아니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열심히 공만 차다가 길을 선택해야 할 지점에서 어디로 갈지 모를 때 나의 스승 목사님께서 신학대학 원서를 가지고 뜬금없이 오셨습니다. 나는 신학대학이 바로 옆에 있는 곳에서 살았지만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랬기에 기도원에 들어가 삼 일을 금식하기로 하고 어, 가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금식하니 기운이 없어 누워만 있다가 왔습니다. 그 어떤 응답도 없었고 다만 한번 가보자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신학이라는 길에 들어섰고 일 학년 초 신학에는 조금의 관심도 없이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다만 소중한 신앙의 선배들을 만나 그제야 기도와 말씀을 조금씩 배우는 초보 신앙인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교사를 시작하고 작은 교회 전도사가 되고 준비도 없이 덜컥 주어진, 아니 이끌린 길에서 나는 조금씩 주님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학교 뒷산에서 기도하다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새벽 묵상을 하다가 영롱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방언이 터지고 하나님의 선명한 부름을 들었습니다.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알아들을 수 없어 만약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면 나로 알아듣게 해달라고 외치니 하늘의 음성을 한 문장으로 알아듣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로 하나님의 큰 구원을 이루리라. 베드로를 부르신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부르셨습니다. 그날 주님은 나를 통해 한 영혼을 우울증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구원을 이루시며 그 말씀이 실제로 일어나는 놀라운 장면까지 허락해 주셨습니다. 나는 그렇게 아무것도 모른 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끌려 여기까지 왔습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주님의 부르심에 놀랍게 응답했습니다. 십팔 절 이십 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버려두고 곧 따랐고 야고보와 요한은 아버지와 품꾼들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합니다. 아마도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만 버리면 되었다면 야고보와 요한은 품꾼이 있었던 것으로 보아 꽤 큰 규모의 어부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각자의 상황은 달랐지만 이들은 그렇게 주님의 부르심에 자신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마가는 지금 이 복음서를 통해 급한 마음으로 핍박받는 교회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교회가 어떻게 그 말씀에 반응해야 하는지를 전하고 있는 듯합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아버지와 품꾼들을 버려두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지금 당장 내가 쥐고 있는 것을 버리는 아픔이 있습니다. 가정이 아, 모두 다 가정이 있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고기를 낚는 일에서 사람을 낚는 일로 방향을 바꾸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은 방향을 바꾸는 일입니다. 단지 목사뿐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방향이 바뀐 자입니다. 과거 우리의 목적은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직장에 가서 돈을 많이 벌고 결혼을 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세상적으로 인정을 받는 멋진 생활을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과 구원자로 믿고 살아가는 삶의 에, 삶은 삶의 방향이 바뀌는 거죠. 인생의 삶이 고기를 낚는 삶에서 사람을 낚는 삶으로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이 땅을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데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경쟁해서 이기는 삶이 아니라 누군가를 어떻게 사랑함으로 천국을 이룰까를 생각하는 삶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통해 주시는 은혜를 이웃에게 공급하는 삶이 우리의 목적이 된 것입니다. 세상을 날마다 싸워야 할 이유가 있는 삶이라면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사랑해야 할 이유가 있는 삶으로 바뀐 것입니다. 어떻게 이길까를 고민하지 않고 어떻게 사랑할까를 고민하는 삶인 것입니다. 자격 없는 나를 당신의 사랑으로 찾아오셔서 그렇게 세워주심처럼 우리도 세상을 향하는 그들에게 사랑으로 찾아가 그들도 우리와 같은 이 놀라운 생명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방향을 바꿔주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십자가의 사랑, 누구도 스스로의 힘으로 벗어, 벗을 수 없었던 죄의 굴레를 벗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은혜의 길을 전하는 자로 말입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모든 삶의 자리에 내가 무엇을 위해 부름을 받았는지를 분명히 알게 하시고 그 어떤 곳에서도 경쟁하지 않고 사랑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아니 사랑이신 주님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라는 치열한 세상의 한가운데를 살아내노라면 그곳에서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잘 사는 것인 것처럼 느껴지는 세상적 가치관 속에 매몰되기 쉽습니다. 무엇이 이기는 것인지조차도 결정하지 않은 채로 그저 남보다 앞서고 남보다 많이, 남보다 더 편하게 뭐 이런 것들이, 엉뚱한 것들이 그 기준이 되어버린 이 세상 한가운데서 주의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서 이기는 삶에서 사랑하는 삶으로의 이 근본적인 삶의 방식을 바꾸는 일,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이 세상이 환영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미련하다 하고 세상이 핍박하는 그런 세상의 한가운데서 정말 로마에 사는 그리고 그 시대를 살던 수많은 사람이 방황할 때 마가는 이런 정말 삶의 방향이 바뀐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이 길이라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주의 거룩한 아, 삶을 따라가는 진정한 제자의 삶이 우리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